이렇게 착용하시면 또 다른 느낌, 또 여, 여전사의 느낌이 나죠? <laughs> 그리고 이렇게 저는 매듭 부분, 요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따로 스커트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매듭인데 움직이긴 하거든요.
음, 맞아요. 네. 음.
그런데 얘가 떨어지진 않고 요, 요렇게 붙어 있어. 얘가 여, 얘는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고 얘는 여기서부터 나오고 있어서 얘를 잡아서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넣어만 주셔도 골반을 싹 감싸면서 요, 요렇게 지금 떨어지는 라인이거든요.
어.
요렇게, 요렇게. 어. 그러면서 앞쪽에 사실 이렇게 조금 X자로 크로스되는 슬릿이 요렇게 있는 라인인데 매듭이 딱 떨어지면서 그 부분을 살짝 가려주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gasps> 우리 기사님이 접속만 하면 일단 구매를 하다 보니 남편분이 옷에 한 맺혔나 이렇게 데- 어, 말씀을 해주셨다 하는데, 그런데 입으면 또 당신한테 잘 어울린다는 말을, 말을 또 해주신대요.
<laughs> 어,
너무 sweet해.
어머, sweet guy. 어, 좋은 남편 두셨어요, 진짜.
<gasps> 네.
그렇지만 택배 잔소리는 한 번 듣기는 해요. 어, 딘트가.
<laughs> 맞아요.
<laughs> 어, 예쁘지만 어, 남편들이 그 택배 그 박스 개수에 내가 되게 사치 있는 여자로 좀 생각을 하더라고요.
택배가 분리수거를 <laughs> 네.
그렇, 남편들이 좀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음.
<laughs> 그런데 어, 딘트다, 예쁘다 보여주면은 오, 자기 예쁘다 <laughs> 이렇게 되실 거고, 아, 스커트 너무 마음에 드시는군요, 현화님.
네. <laughs> 네.
요거 스몰과 미디움까지 있습니다. 허리는 조금 여유가 있는데 골반이 막 그렇게 여유 있지는 않네요.
어.
요거 한번 사이즈 보시고 미디움까지 육십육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혹시나 라지가 제작이 된다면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네. 음. 오. 네. 네.
현재로는 미디움까지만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요게 살짝 습한 느낌이 있어서 미디움 사이즈가 힙둘레 기준으로 구십육 센티미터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힙둘레만 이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살짝 좀 타이트하게 되면은 여기 좀 주름지고 안 예쁜데 요 매듭 라인이 싹 요 또 우리 뱃살 부분 요 부분 살짝 가려주다 보니까 약간 타이트하게 좀 낑겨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이 핏 자체가 H라인으로 이렇게 좀, 어, 도회적으로 나온 라인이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아. <gasps> 네. 음. 네. 되게 유니크하다. 네.
자, 마지막 착장도 우리 혜란이 워킹 만나본 뒤에 제가 디테일 좀 챙겨드릴게요.
음? 네. 어. 여전사의 느낌. 가을하면 또 레더. 레더 스커트 하나만 갖고 계셔도 요런 스타일링이 또 가능하십니다.
좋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구이칠팔 번으로 만나실 수 있는 글로시 매듭 스커트가 되겠습니다. 어, 가을이 다가왔을 때 이렇게 스커트 하나로 좀 포인트 주시기 좋으실 것 같아가지고, 어, 오늘 마지막 착장으로 준비해서 보여드리면서 동일하게 착용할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어, 요거, 요거는 살짝 신축이 있어요. 요, 요거는 그래도 안쪽 원단은 살짝 있네요. 한번 좀 보여드리고, 스몰 미디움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 있으면서 뒤쪽에 요 지퍼 여밈으로 착용하시는 건데 허리가 전 조금 커서 약간 찝었거든요. 허리가 여기 허리둘레가 칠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스몰 기준으로 원래 육십 대인데 요게 칠십일로 나왔으면 허리는 좀 여유 있게 나온 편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앞쪽에, 어, 이렇게 매듭이 포인트로 되어 있는데 요게 따로 탈착은 안 되고 붙어 있어서 간편하게 이렇게만 착용만 해주시면 되고, H라인의 스커트의 부분은 뭔가 조금 탄탄한 약간의 그 스판기가 살짝 느껴지는 약간의 그런 원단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원단감을 살짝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가까이에서. 음, 여기는 좀 이렇게 딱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는 라인으로 요렇게 좀 만나보실 수 있는 정도의 원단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어, 실제로 스판덱스 소재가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앞쪽에 있는 부분은 면으로 만든 건데 레더 텍스처를 표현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원단 배색감이 좀 나다 보니까 그냥 요렇게 입어주시면 이 가을철에 스커트 하나로 좀 포인트를 준 느낌 가져가실 수가 있고, 아까 헤라님처럼 이 레더를 아예 살려가지고 레더 자켓과 입으셔도 예쁘실 것 같습니다. 요게 아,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X자 크로스로 되어 있는 스커트라서 사실 이렇게만 돼도 예쁘거든요. 어, 얘를 어디다 이렇게 좀 찝을 수가 없나? <laughs> 어, 이것도 사실 예뻐서 조금 요래야 될 때는 이렇게도 보시면 되고, 얘가 살 내려오면서 좀 덮어내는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선택의 확장을 위해 미디움의 몸매를 만듭시다. <laughs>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내 몸에 맞는 옷을 사 입어야겠지만 없다면 조금 빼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자, 구매 인증 오늘 선물 제가 착용하고 있는 요 이어링이거든요. 어, 지금 남겨주신 분들까지 접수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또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아, 오늘은 또 지영 엠디님 개인 일정으로 저희 둘이서 함께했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는 또 같이 저희가 세 명에서 함께 방송 진행할 거고요.
음. 음?
마지막 착장까지 보여드렸는데 정말 가을이 문턱까지 왔음이 느껴집니다.
네. 네.
특히나 이 스커트 같은 경우는 내일 바로 배송이에요. 내일 바로 배송입니다. 이번 주말에 결혼식부터 바로 좀 착용을 해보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오늘 보여드린 이 네 벌로 딘트의 가을의 무드 빠르게 가을을 준비하셔서 진짜 문턱까지 온 가을 딱 도래했었을 때, 아, 뭐 입을지 고민하지 않으시고 준비해두신 착장 입으시고 멋지게, 아, 약속 장소 다녀오시면 되겠고요.
음. 네. 음.
오늘 저희 또, 어, 구매 인증 당첨되신 두 분께 이어링 드려야 되는데요.
네. 음?
당첨자 오 초 카운트하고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네. 오, 사, 삼, 이, 일.
오늘의 당첨자는 우리 최지윤 고객님, 임윤희 고객님 두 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기사님이 너무 갖고 싶어 하셨는데 제가 다 속상하네요.
음. 어, 그러니까요.
예, 여기 저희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랜덤으로 돌아가는 거여가지고 너무너무 속상합니다.
네. <laughs>
다음번에 또 행운을 한번 빌어보도록 하겠고요.
네.
어, 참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좋은 예쁜 이어링들, 소장가치 있는 이어링들 혹은 어, 액세서리 카테고리들 잘 준비해서 구매 인증 선물 더욱더 다양하게 저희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돌아오니 다음 주 화요일 열한 시 게릿딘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현아님, 오!
아, 현아님 커피 쿠폰 어떻게 받나요 해주셨는데 요거 지금 당첨 멘트는 떴나요? 아, 했어요? 우리 현아님, 저희가 요거는 오늘 밤 자정 열두 시 전까지 딘트 이름으로 카카오톡 메시지로 보내드릴 거예요.
음.
시원한 커피 두 잔과 카스테라 빵까지 받아, 어, 드실 수 있는 스타벅스 커피 쿠폰이거든요. 오늘 자정 전까지 메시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이제 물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요일 열한 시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